가짜뉴스가 정말 국민들을 헷갈리게 만들고 또 왜곡하고 선동하는 일이 꽤 잦아졌습니다. 여러분 아마 기억나실 겁니다. 광우병 사태. 혹시 뉴스로 미국산 쇠고기 먹고 뇌가 뚫렸다는 분 한번 보신 적이 있어요? 전 그 기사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. 세월호 또 침몰, 고의 침몰설. 이것 또한 엄청난 참 파문을 일으켰죠. 또 성주에 사드를 배치한다. 근데 이 사드에서 나오는 전자파 때문에 우리 몸이 막 튀겨진다. 사드 때문에. 그때 이 민주당 의원들이 가서 내 몸이 튀겨져, 내 몸이 튀겨져 그러면서 막 개사 노래까지 부르면서 성주 국민들을 선동했던 걸 아마 기억나실 겁니다. 후쿠시마 핵 오염수. 그거 오면 우리 막 방사능에 뭐 다 오염되고 난리를 쳤지 않습니까? 그래서 매일 장외 집회하고 뭐 이재명 당시 대표가 나와서 뭐 온갖 투쟁을 다 했잖아요. 근데 여러분 요즘 회 안 드십니까? 그 이어서 나온 게 뭐죠? 바로 청담동 술자리예요. 제가 1년에 지금 말씀해드린 뉴스가 정말 우리 언론과 우리 정치권과 거기에 큰 파동을 밀려왔던 가짜뉴스입니다. 근데 이 뉴스의 전부 다 출처가 어디죠? 다 민주당과 민주당의 유튜버들입니다. 그들은 이거를 유튜버가 먼저 합니다. 영화까지 만들어요. 김어준 씨는. 막 퍼뜨려요. 그 민주당이 이거를 막 사실인 것처럼 만약 사실이라면 당장 물러나야 된다. 막 이렇게 큰 소리 칩니다. 그러다가 나중에 객관적이고 과학적인 검증을 거쳐서 나오면 아이 뭐 그거야 뭐 모르겠고. 자, 이런 일련의 과정을 보면 결국 이 가짜뉴스로 득을 본 사람들, 선동된 국민들만 피해자입니다. 그들은 상을 받아요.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 정말 대한민국을 뒤흔들어 놓고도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고 그 누구도 사과하지도 않았습니다.